중국이 격추했나? 긴장감 급고조. 주한미군 MQ-9 리퍼 무인기 군산 앞바다 추락. 미군의 최첨단 무인기 MQ-9 리퍼가 전북 군산시 앞바다에서 추락하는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번 사고는 주한미군이 리퍼를 군산 공군기지에 상시 배치한 지 불과 2개월 만에 발생했으며 한반도 감시 태세와 관련한 긴장감을 한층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미 7공군은 지난 24일 오전 4시 35분쯤 MQ-9 리퍼가 임무 수행 중 사고에 연루됐다고 홈페이지를 통해 밝혔습니다. 미 7공군은 해당 사고와 관련해 부상자나 공공자산 손상은 보고되지 않았으며 현재 사고 원인을 조사 중이라고 공지했으나 군 당국에 따르면 기체는 실제로 바다에 추락했으며 수색 및 인양 작업이 진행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번 사고의 충격은 단순한 무인기 추락을 넘어섭니다. MQ-9 리퍼는 하늘의 암살자로 불리며 한 대당 가격이 440억 원이 넘는 최첨단 무인기로 대북 감시와 한반도 전역 정보 수집의 핵심 자산으로 평가됩니다. 리퍼는 중고도 장거리 체공이 가능하며 긴급 표적 처리, 정보 감시 정찰 임무를 수행하도록 설계된 다목적 무인기입니다. 특히 장거리 정찰 능력과 체공 시간, 고급 센서 탑재로 인해 대북 및 동북아 해상 감시 임무에서 전략적 가치를 갖습니다. 주한미군은 지난 9월 29일 MQ-9으로 구성된 제431 원정 정찰대대 창설을 발표하며 군산 공군기지를 기반으로 한 상시 운용을 시작했습니다. 더글러스 제이 슬레이터 중령이 지휘하는 이 부대는 한국 내 최초 상시 배치 리퍼 운영 부대이며 이를 통해 미군은 한반도 상공에서 실시간 정보 수집과 감시 역량을 크게 강화할 계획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사고로 인해 핵심 감시 자산 일부가 상실됨에 따라 한반도 정보 우위에 일정 부분 공백이 발생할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됩니다. 특히 MQ-9은 긴급 표적 처리 능력을 갖추고 있어 단순 정찰을 넘어 고위험 표적 감시 및 작전 수행에도 투입될 수 있는 전략적 무기 체계입니다. 이번 추락으로 대북 감시 태세와 서해, 동중국해 감시망에도 일정 영향이 불가피할 것으로 전문가들은 보고 있습니다. 사고 원인과 관련해서는 기체 결함, 조종 오류, 기상 악화 등 다양한 가능성이 거론되고 있으며 미군은 현재 정확한 사고 원인을 밝히기 위해 수색과 조사 작업을 진행 중입니다. 군 당국 관계자는 상시 배치된 MQ-9 사고는 한반도 안보 측면에서 매우 드문 사례라며 향후 운용 안정성과 긴급 대응 능력 강화를 위해 다각도의 조치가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사고가 단발성인지 아니면 운용상의 구조적 문제를 시사하는지 여부에 따라 향후 한반도에서의 MQ-9 운용 전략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또한 한미연합 방위체계 내에서 무인기 의존도가 높아지는 만큼 사고 대응 및 비상운용 계획을 강화해야 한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한편 이번 추락 사건으로 미군과 한국군은 상시 배치된 전략자산의 안전성 확보와 임무 연속성 유지 방안에 대한 협의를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향후 리퍼 재배치, 추가 기체 도입, 운용 프로토콜 강화 등 다각적인 조치가 예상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